네, 글로벌 인사이드 소식 함께 확인을 해보셨습니다. 관련해서 말씀 좀 나눠 보도록 하죠. 어, 지난 주말이죠. 고용지표가 나왔는데 좋게 나오지는 않았어요.
네, 그렇습니다. 아, 고용부가 발표한, 그, 노동부가 발표한 내용인데, 그러니까 비농업 분야의 일자리가 오십오만 구천 명이 늘어났다 이렇게 발표를 했거든요. 근데 이게 예상치가 얼마였는가 하면 육십칠만 천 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예상보다 더 적었던 겁니다. 근데 이걸 두고 뭐라고 얘기를 하는가 하면은 차갑지도 뜨겁지도 않은 골디락스 지표다, 아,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렇죠. 아,
왜 그런가 하면은 사월 달에 이 지표와 관련해 가지고 백만 명 넘게 늘어날 걸로 예상을 했는데 이십육만 육천 명에 그쳐 가지고 상당히 큰 쇼크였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런데 그것과 비교하면은 좋아진 거고 예상과 비교하면은 나빠진 거고, 이런 측면에서 아주 묘한 숫자가 나왔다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 겁니다.
네. 네, 뭐 뜨겁지도 차갑지도 않은 골디락스다 이렇게 얘기를 한 것 같은데 결과적으로 봤을 때 주가는 또 올랐어요.
네. 네, 그러니까 사실 그 오월 달에 비농업 분야의 일자리가 크게 예상보다 늘어난다 이러면은 인플레이션에 대한 우려가 높아지기 때문에 오는 십오일하고 십육일 열리는 에프오엠씨에서 분명하게 테이퍼링을 논의할 거다라는 그런 관측이 컸습니다. 그런데 지금 보면은 예상보다도 낮은 수치가 나왔고, 또 사실 그 전날 발표됐던 에이디피의 그 민간 부분 고용만 하더라도 예상보다 많은 구십칠만 칠천 명이 나왔지 않습니까?
그랬죠.
이렇게 볼 때 숫자가 뚝 떨어졌고, 그리고 또 아직은 사월 달에 나왔던 그 수치에 대한 충격이 있기 때문에 아마 이번 십오일, 십육일 열리는 에프오엠씨에서는 테이퍼링 논의가 일단 없을 거다라는 그런 기대가 커졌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렇기 때문에 십 년물 미 국채금리도 일 점 육이사에서 일 점 오이삼으로 떨어졌습니다.
네. 어, 어, 지금 또 이어서 또 지 세븐 관련한 이제 소식을 좀 전해드릴 텐데요.
네.
그 지 세븐이 글로벌 기업에 대해서 각국이 세금을 물릴 수 있도록 합의가 됐죠.
네, 그렇습니다. 이게 그러니까 디지털 관세죠.
네.
그러니까 미국의 아이티 기업들, 페이스북이라든지 구글이라든지 애플 같은 이런 회사들이 돈은 유럽에서 버는데 세금은 내지 않는 이 문제를 해가지고 트럼프 대통령 시절에 미국하고 유럽이 갈등을 빚었지 않습니까?
그랬죠. 네.
여기에 대한 해법을 내놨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다만 아이티 기업으로 한정을 하지 않고 글로벌 기업으로 뭉뚱그려서 지금 아마 과세를 하는 쪽으로 이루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이번에 나온 공동성명의 내용을 볼 것 같으면은 수익이 좋은 기업들, 그러니까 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기업들 가운데 십 퍼센트 초과분 가운데서 이십 퍼센트 정도는 그 수익이 난 해당 국가에서 세금을 거둘 수 있도록 이렇게 규정을 하고 있습니다.
어.
다만 공동선언문에 보면 어떤 기업을 대상으로 할지 그리고 또 기준이 뭔지에 대해서는 확실한 얘기는 없습니다. 그동안 유력하게 거론이 되어 왔던 게 뭔가 하면은 글로벌 매출 십억 불, 우리 돈으로 한 일조 정도 되는 회사라는 그런 얘기가 있었거든요. 근데 여기에 대한 지적이 없었습니다만은 만약에 아이티 기업 이상으로 확대가 되고 이 십억 달러 기준이 적용이 된다면은 우리나라 같은 경우에 이익률이 십 퍼센트가 넘는 삼성전자라든가 에스케이하이닉스라든가 아니면은 넥슨 같은 게임 기업들은 아마도 이 과세 대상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지금 보면은 법인세 하한선에 대해서도 이제 합의를 했는데 이거는 미국이 주장한 거죠?
네, 그러니까 서로 주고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법인세 하한세율 같은 경우에는 바이든 행정부 출범하면서부터 얘기를 했지 않습니까?
네.
그러니까 재정을 워낙 많이 쓰기 때문에 법인세를 올려야겠고, 올리자니 미국만 올리게 되면은 기업들이 도망갈 가능성이 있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전 세계적으로 법인세 하한세율을 정하자 이렇게 주장을 해왔는데 여기에 유럽이 동조를 한 겁니다. 유럽도 마찬가지 입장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네.
결국은 다들 이 팬데믹 사태 때문에 재정적으로 부담이 있기 때문에 어디선가 돈을 더 걷어들여야 되는 그런 상황에서 미국의 손을 들어줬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서로 주고받으면서 이게 글로벌 어떤 기준으로 채택이 되지 않겠느냐 이렇게들 예상을 하고 있는 겁니다.
네. 근데 분명히 반대하는 국가도 있을 것 같은데 없나요?
있겠죠. 어, 그러니까 사실 조세권이라는 것 자체는 나라의 주권 아닙니까?
네.
어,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국제적으로 규정을 만들어서 너네 나라 이러면 안 된다라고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그럼요. 네.
잘 아시겠지만은 사실 조세 회피처라는 나라들은 문제가 있습니다. 뭐 영국령 버진 아일랜드 많이 들어보셨죠.
그렇죠.
뭐 그리고 버뮤다라든가 바하마 이런 나라들은 법인세율이 영 퍼센트입니다.
네.
그러니까 이런, 이런 데다가 회사의 본사를 갖다가 페이퍼 컴퍼니로 갖다 놓고 법인세를 안 내는 그런 기업들이 많았거든요. 근데 그것 이외에도 그런 나라들 이외에도 외국 기업을 유치하기 위해서 법인세를 대폭 낮춰준 그런 나라들이 많습니다. 예를 들자면은 우즈베키스탄 같은 경우에 법인세율이 칠 점 오 퍼센트고 헝가리는 구 퍼센트, 그리고 어, 아일랜드 같은 경우에는 십이 점 오 퍼센트입니다. 그러면 결과적으로 이런 나라들 같은 경우에는 반발할 가능성이 크다 이렇게 보시면 되는데, 그래서 반발한다 그래서 만약에 십오 퍼센트를 갖다 강행을 했을 때 어떤 결과가 올지에 대해서도 사실 지적이 있습니다.
그렇죠. 네.
뭔가 하면은 사실 세율만 가지고 기업을 유치하는 게 아니고 혜택이라든지 지원이라든지 이런 게 있지 않습니까?
어. 그렇죠. 그럼요. 네.
이런 것들을 생각을 한다면은 법인세는 십오 퍼센트 받고 받은 거의 상당 부분을 지원을 해준다든가 혜택을 주게 된다면은 또 그만큼 또 효과가 반감되는 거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해서도 어떤 지침이 나올지 상당히 어려운 부분들입니다.